아니, 저 앞자리도 있는데.
오세요, 오세요. 오늘 안경 안 갖고 와서 안 보여?
네.
민준이 이제 위에 외로워지는데. 자, 37번 보시면요. 오른쪽 그림 같은 직각삼각형을 1회전 회전시켜서 원뿔을 만들려고 하는데 회전축이 될 수 있는 걸 골라라 라고 했어요. A, B 얘를 가지고 한 바퀴 이렇게 돌리잖아? 그럼 어떤 모양이 나와? 하면 팽이 모양이 나와. 이런 식으로. 이런 팽이 모양이 나와서 탈락. 원뿔이 아니죠. 이건 원뿔 두 개 붙여놓은 겁니다. 그냥. 자, 그 다음에 BC를 회전시켜버리면 얘는 어떤 모양 나와요? 하면은 요런 원뿔 나오겠죠? 여기가 BC가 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되는 거. 좀 더 내릴까? 밖에 아직 파래네. 이제 너네들 곧 5시부터기 때문에 이제
저 가는 1월 2일부터 가요.
그때는 이제 목요일부터 바로.
5시.
네. 자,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AC를 회전축으로 돌리겠다. 요렇게 회전축을 돌리겠다 하면 어떤 모양 나와요? 요런 원뿔 나오겠지? 여기가 AC가 되겠지? 그래서 얘도 되는 거, 되는 거, 되는 거. 그럼 CD 얘를 가지고 돌릴 거야. 자, 얘를 가지고 돌리면 무슨 모양이 될까? 하는 거지. 그러면 얘 때문에 뭐 이상한 게 나올 수도 있는데 얘를 돌리잖아. 그럼 어차피 얘는 요런 원뿔이 돼요. 그런데 이 큰 녀석이 이런 원뿔을 이미 만들어 버리거든. 어때? 이 작은 원뿔이 보이질 않아. 작은 원뿔이 돌아봤자 흔적도 없이 사라져. 왜? 큰 게 훅 이렇게 다 돌고 지나가 버리는 거야. 이거 이해돼요? 그래서 얘를 돌리면 요런 큰 원뿔 하나 나와요. 뿅뿅뿅뿅뿅 이런. 그래서 되는 게 얘랑 얘랑 얘가 니은 디귿 리을이 다 됩니다. 감춰진다는 거야. 얘로 조그만 거 만들어봤자 이 큰 게 휩쓸고 지나가서 큰 원뿔 하나밖에 보이지가 않게 됩니다. 넘어가실게요. 넘어가면 758번 114페이지예요. 여기서도 잘 안 보여?
네.
안경 어디 갔어? 오늘 또 멋진 사진을 또 남기려고 오늘 또.
집에다 놓고 왔어요.
그래? 이 글씨도 안 보여? 아, 큰일 났는데? 아, 근데 선생도 안 보이네 거기서.
잘 안 보여요.
나도 안 보이네. 와, 어떡해.
아니, 보여요. 저건.
어떻게 <laughs> 여기 앉혀드려? 자, 정 20면체 각 면의 한가운데 점을 이거 우리 했었잖아요. 정 20면체, 12면체네? 정 12면체는 면이 몇 개야? 면이 12개야. 근데 얘가 뭐가 돼버린댔어? 꼭지점이 된다고 했잖아. 그럼 꼭지점이 12개가 되는 정다면체는 누구다? 정 20면체다.
그럼 뭘 구해달라고 한 거야? 정 20면체의 모서리의 개수 구해줘 라고 한 거잖아. 그지? 우리 외웠던 거 기억납니까? 어떻게 됩니까? 정사면체는요? 모서리의 개수가?
여섯,
정사면체.
네 개.
네, 어? 정사면체 모서리.
여섯.
6, 12, 12, 30, 37 했죠? 몇 개다? 30개다. 이렇게 되는 거죠. 바로. 짠! 샥 넘겨서 여기 질문이 터졌습니다. 잭팟처럼 터진 118페이지입니다. 어떤 각뿔대의 모서리의 개수랑 면의 개수의 차가 14일 때라 그랬어. n각뿔대. n각뿔대는요, 모서리의 개수가 위에, 옆에, 옆에 해서 3n개가 되고요. 그 다음에 면의 개수는요, 테두리 n개에 위아래 2개가 있는 n 플러스 2개가 되겠지. 이 둘의 차가 14라는 건 3n 빼기 n 더하기 2를 했더니 14란다. 3n 빼기 n 빼기 2가 14란다. 2n이 16이면 n은 8이네. 그래서 팔각뿔대가 된 거야. 팔각뿔대 꼭지점의 개수. 꼭지점의 개수는 몇 개입니까? 라고 하면 2n개예요. 라고 했으니 16개가 되겠다. 여기까지죠. 다음 82번. 그래서 민준이는 책 좀 다 채웠어 이제?
네.
이 당당함이 묻어 얼마나 좋아. 다 채우면. 당당해지잖아 내가. 자, 어느 그림과 다음 그림 같은 전개도로 만든 정다면체라고 했는데 면이 몇 개인지만 알면 끝나지. 면이 총 몇 개입니까? 하면 겁나 많네. 이미 5개, 5개, 10개를 넘어가니 20면체겠구만. 정 20면체다. 면의 개수 당연히 20개고요. 모서리 개수 아까 했죠? 30개고요. 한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 기억납니까? 우리?
다,
몇 개?
5개.
5개가 되죠. 요런 거 정도는 외우고 계시면 문제 풀기가 더 있네. 꼭지점의 개수.
정 12면체 면의 개수와 같으니 12개가 되겠네. 얘가 A, 얘가 B, 얘가 C. 얘가 B네. 얘가 B, 얘가 C, 얘가 D. 얘네들 다 더하면 27개에 57개에 70, 67개? 17개에 57개, 67개 나오겠다. 그 다음 83번. 아까 돌린 거랑 비슷해. 얘 돌리면 어떤 모양 나온다고요? 팽이 모양 나온다고요. 팽이 모양으로 나올 건데 회전축을 포함하면 이렇게 잘리겠대. 이렇게 자르면 어떤 모양까지? 이렇게 이렇게까지 나오겠지? 즉 이 친구 넓이에 몇 배 해주면 된다는 거야? 2배 해주면 된다는 거야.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생길 테니까 9 곱하기 12 곱하기 2분의 1이 2개 있어요 라는 뜻과 같죠. 그럼 굳이 우리가 2분의 1까지 안 해도 되는 108 되겠다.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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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를 건데 언제 가장 넓이가 크겠어 하면 제일 긴 요 길이로 돌렸을 땐 거야. 그러면 요 녀석의 반지름 이 길이 구해줘 라고 한 거고요. 이 길이는 어떻게 구합니까? 라고 하면 직각삼각형이 있는데 요 길이랑 따다다다닥 해서 요 길이까지 얘랑 얘랑 곱한 거랑 얘랑 얘랑 곱한 게 어때야 돼? 같아야 돼. 왜? 삼각형의 넓이 구할 때 얘랑 얘랑 가로 세로로 놓게 되면 얘랑 얘랑 곱하고 2분의 1을 곱할 텐데요. 얘를 밑변으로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로도 충분히 구할 수가 있겠지. 이걸 나중에 소공식이라고 할 거예요. 직각삼각형 안에 또 다른 직각삼각형이 있을 땐 얘랑 얘랑 곱한 거랑 얘랑 얘랑 곱한 게 같아. 이래서 소공식, 소라고 적은 거지? 그래서 소공식이라고 부르고요. 이거 말고 우리가 닮음에서도 훨씬 더 많이 쓰는데 얘랑 얘랑 곱한 거 얘랑 얘랑 곱한 거 같고 이거 곱하기 이거는 이거 곱하기 이거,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얘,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얘, 이런 식으로도 구합니다. 이거는 중학교 2학년 때 등장하게 될 겁니다. 중학교 2학년 2학기 내용이에요. 무튼 그럼 얘가 12, 얘가 9야. 얘는 15고 얘를 x라고 놓으면은 12 곱하기 9나 15 곱하기 x나 어떻다? 같다라는 거죠. 뭐 3으로 약분할까요? 5, 3, 36이 5x다. X는 5분의 36이겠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전개도로 만든 원뿔의 밑면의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해주세요. 그랬습니다. 요 친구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해달라고 했고, 뭐를 이용해야 되냐면 선생님 그때 그랬지, 이 호의 길이랑 요 원의 둘레랑 길이가 어때요? 같아요. 이거 이용해야 됩니다. 즉 이 친구 호의 길이 L은 지름 파이 18파이 곱하기 360도 중에 몇 도짜리 120도구나. 약분하면 3분의 1이 될 테고 얘는 6파이겠네. 아, 이 호의 길이가 6파이라는 얘기는 이 둘레의 길이 역시 얼마다? 6파이다. 얘가 6파이면 지름이 3이고 뭐야, 지름이 6이고 반지름은 3이어야겠다까지 끝나는 거죠. 이거 이 다음 단원에 엄청 많이 사용하니까 지금 던져놓은 거야. 이 다음 단원에 원뿔의 뭐 부피라든지 원뿔의 겉넓이라든지 이런 거 할 때 얘가 원뿔의 전개도니까 겉넓이를 구할 때 우리 항상 전개도 펼치고 나서 계산합니다. 자, 그 다음에 86번이에요. 아, 이렇게 잘라먹었대. 다면체가 만들어졌는데 면의 개수를 A, 꼭지점의 개수를 B 라고 하겠대. 이거 그냥 잘 세줘 라고 한 거지 뭐. 자, 면의 개수는요 몇 개가 더 추가가 돼? 정육면체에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섯 개가 늘어났습니다. 정육면체에서 6개가 더 늘어난 면의 개수 12개가 되죠. 그 다음 꼭지점은요 위에 6개, 아래 6개, 그 다음에 아니다. 면의 개수 더 늘어나지. 오, 6개가 다가 아니야. 안 보이는 애 때문에 속았군. 면의 개수는 6개에다가 밑에 4개, 위에 4개 생겼네요. 8개가 늘어났다. 14개다. 면의 개수는 14개입니다. 그 다음에 꼭지점의 개수인데요. 위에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개. 위에 8개, 아래에도 8개. 8개 더하기 8개에 밑에 하나, 둘, 셋, 넷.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4개가 더 생기죠? 그래서 또 8개가 생깁니다. 24개가 꼭지점의 개수가 될 테고요. 모서리는요 추가로 요렇게가 더 추가가 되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개에 대한 모서리가 더 추가가 되겠다. 3, 8에 24를 더할 겁니다. 누구한테요? 정육면체의 모서리의 개수인 12개한테요. 그래서 36개가 되겠네요. 다 더하면 60에 더하기 14에서 74개.
88번 다면체에서 꼭지점의 개수를 V, 모서리 개수를 E, 면의 개수를 F라고 할 때 저 녀석이 성립한다고 한다. 이때 쟤를 만족시키는 정다면체의 이름을 구해주세요 그랬어요. 쟤를 만족시키는 정다면체의 이름을 말해주세요 라고 했네요. 이 공식을 굳이 써야 될까? 자, 선생님이 V 대 E 대 F의 B를 좀 구해볼까 합니다. V 대 F 대 이거. 얘는 꼭지점, 얘는 모서리, 얘는 면의 개수. 자, 5V 대 2, 그러면 V 대 2가 엇갈려서 곱했을 테니까 2 대 5가 될 거고 F 대 2는 2 대 3이 되겠죠. 그러면 V 대 2 대 F는 5 대 2 대 3이 될 거예요. 일단 요 B를 만족해야 되는데 면의 개수가 뭐의 배수래? 3의 배수래. 그럼 3의 배수인 거 우리 뭐 있습니까? 정 육면체와 정 12면체 이렇게 두 개가 있겠네요. 정육면체는요, 모서리의 개수가 12개. 이미 땡이네. 모서리 개수가 6, 12면체면 얘가 6개, 모서리 개수 12개, 꼭지점의 개수가 8개인가요? 안 되잖아요. 그럼 정 12면체는 모서리의 개수, 12면체 모서리의 개수는 몇 개입니까? 어? 잠깐. 모서리의 개수. 이거 저거 맞나? 2대 3, 2대 5. 뭐 잘못 썼지? 선생님이? B를 잘못 썼네 아예. 아이, 부끄럽구만. 선생님 B를 잘못 썼구만. V 대 2가 2대 5. 얘가 2대 5인 거고, 2대 F가 2대 F, 2대 F면 3대 2여야 되는데, 그럼 V 대 2 대 F 15 대 10 대
안녕하세요, 형님.
쟤는 3배 했으니까 6이 되겠네. 얘가 꼭지점, 모서리 면 이렇게 되겠다.
어, 트러플맨 나오는
그 아예 못 들었어요. 그날.
때문에 아까
꼭지점 얘네들 비례상수 사용할까요? 비례상수
제 사진이
K를 사용하게 되면은 K까지 아 이거 20면체 30개 12개 그냥 끝나는 건데. 10의 배수, 10의 배수 되는 거 정 20면체밖에 없네.
다시
그럼 뭐 더 이상 구할 것도 없네.
교과 선생님, 선생님 되게 많이
정 20면체 하면 면의 개수는 몇 개 되고요? 20개 되고요. 모서리는 30개고요.
음,
꼭지점은 12개니까 저기서 12 빼기 30 더하기 20
아니요. 그 다른 반인데
하면은 두 개 맞게 나오네. 네, 이거는 요거까지만 가면 되겠다. 그냥 여기까지만 가면 10의 배수 되는 정다면체 하나밖에 없겠다. 이렇게 가면 끝이네요. 그냥 끝. 자, 입체도형의 겉넓이와 부피.